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여의보감 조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유현입니다. 날이 더워지면서 첨예하게 갈리는 의견이 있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따뜻한 물로 샤워해야 한다랑 차가운 물로 샤워한다, 이 두 부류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몸이 좀 찬 편이라 더운 날에도 항상 뜨거운 물로 좀 샤워를 하려고 하는데 진혁 씨는 어떤가요?
저도 좀 뭔가 열이 많아 보이지만 사실 찬물을 굉장히 싫어해요.
오.
그래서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3월까지 그 찬물로 씻게 하거든요.
네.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그때 한이 맺혀서인지 저도 지금 항상 따뜻한 물로 씻고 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진혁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는 조금 온도를 낮춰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 많은 분들이 근육 긴장을 푼다는 이유로 뜨거운 물로 샤워를 많이 하시는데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게 되면은요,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고 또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건조하고 가려워질 수 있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이게 심해질 경우에는 피부가 그 닭살 모양으로 오돌토돌해지는 그런 증상 아시죠? 네.
모공각화증 맞나요?
네, 맞아요.
네.
그 모공각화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래서 뜨거운 물 샤워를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20분 안쪽으로 조금 짧게 하시고, 그리고 물 온도도 36도에서 39도 정도로 적당히 미지근한 물로 씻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오늘 여의보감도 건강관리에 딱 좋은 온도로 준비했습니다. 1시간 동안 함께하실 원장님 두 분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오늘은 이종호 원장님, 최재훈 원장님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오프닝에 이 뜨거운 물 샤워 이야기로 좀 열어봤는데요. 최 원장님, 뜨거운 물 샤워 같은 경우에는 혈압이 높으신 분들, 그러니까 고혈압이신 분들에게는 안 좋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예, 맞습니다. 너무 고혈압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시게 되면 사실 그 순간엔 좋아요. 몸의 혈관들이 전체적으로 커지면서 이제 혈압도 떨어지고 이완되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한 이후에 밖에 나와서 찬 공기를 쐬게 되면 그때 순간적으로 몸의 혈관들이 쭉 수축이 되면서 원래보다도 더 높은 혈압으로 올라가면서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
좀 따뜻한 물이 닿았을 때 혈압이 혹시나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반대였군요.
네.
원장님, 그렇다면 그 목욕탕 같은 데서 온탕, 냉탕을 막 왔다 갔다 하시는 어르신 있잖아요. 별로 안 좋겠네요.
예. 이제 뭐 건강하신 분들이야 그렇게 하시는 것들이 또 혈관이 수축되고 그다음에 이완되고를 반복하면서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은
음. 음.
네네.
몸에 원래 고혈압이라든지 하는 지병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저혈압도 마찬가지일까요?
조심하셔야겠네요. 네.
예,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뜨거운 물 샤워만큼이나 이게 갈리는 그런 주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바로 따뜻한 아메리카노냐, 차가운 아메리카노냐 있잖아요.
네, 네.
얼죽아라고 해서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분이 있는데, 자, 사실 한의학적으로 이 차가운 음료가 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이 원장님?
네.
네, 그렇습니다. 인간은 체온이 37.5도잖아요.
네.
이 온도를 항상 유지를 해야 모든 신진대사 효율이 좋은 건데 사실 이게 차가워지고 나서 다시 따뜻해지는 데까지 힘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이 힘이 드는 것마저도 아끼라는 선조들의 지혜가 있었죠.
음. 아.
따뜻한 부분은 천천히 식히면 되는데
네.
네.
차가워진 부분은 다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과 힘이 드니까
아.
음.
그 힘 하나마저도 우리는 아끼고 싶다라는 한의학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해라.
아.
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순간에 시원함은 줄 수 있지만 또 체온 유지를 위해서 에너지를 더 쓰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더운 여름에도 좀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천천히 마셔주시는 게 건강에는 좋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건강지수를 올려줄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나이에 관계없이 관절염을 앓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이힐을 많이 신어서 혹은 살이 찌면 관절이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단은 이 관절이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 원장님 설명해 주실까요?
아, 예. 관절은 뼈와 뼈 사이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뼈와 뼈 사이가 어떤 식으로든 연결된 부분들을 전부 관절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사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음.
우선은 섬유관절이 있습니다.
네.
섬유관절은 그 두 뼈 사이가 섬유성 결합 조직에 의해서 딱 붙어 있는 조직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서로 잘 움직이지 않게 되고요.
음.
예를 들자면은 우리 몸에서 두개골. 두개골은 처음에 태어나게 되면 아기들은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네네.
어.
뼈들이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그 뼈들 간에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성장을 하면서 그 사이가 섬유성 조직으로 이제 결합이 되면서 딱 고정이 되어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연골 관절이 있습니다. 연골 관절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척추 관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음.
척추는 뼈와 뼈 사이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관절 형태가 아닌 디스크라고 하는 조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디스크는 틀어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눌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뼈 사이가 완전히 움직이지는 않지만 약간 탄력을 가지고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관절을 바로 연골 관절이라고 보면 되고요.
음.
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익숙한 윤활 관절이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관절의 형태가 바로 윤활 관절인데요.
음.
이 관절은 뼈 끝이, 그러니까 뼈와 뼈가 만나는 끝이 관절 연골로 덮여 있으면서 그 주변, 그 가운데가 활액으로 채워진 관절 주머니가 존재하고요.
네.
그래서 정해진 각도 내에서는 움직임이 가능한 그런 관절이 바로 연골 관절입니다. 그래서 어깨,
음.
음.
무릎, 고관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윤활 관절이고요. 그리고 이 윤활 관절은 굉장히 적은 마찰력으로 비교적 자유로운 범위의 운동이 가능한 그런 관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최 원장님께서 섬유관절, 연골관절, 그리고 윤활관절 이렇게 종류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 원장님, 그런데 이 관절이 뼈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제가 윤활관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네.
네.
윤활관절이 고관절, 무릎, 발목, 발가락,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 관절이에요.
음. 대부분의 관절이네요.
아.
네, 대부분의 관절이 윤활관절로 돼 있고요.
네.
이제 7가지 구성 요소를 설명드리면 당연히 뼈가 있어야 되겠죠.
네.
네.
뼈가 두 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뼈를 마치 미라의 붕대처럼 감싸고 있는 인대가 있습니다.
네.
음.
이 인대가 근육과 뼈를 연결해 주는데요. 모든 근육들이 다 뼈에 인대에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육들이 얇게 힘줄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음.
음.
힘줄들이 다 인대에 붙으면 그 힘이 뼈에 전달돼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음.
네.
근데 뼈와 뼈 사이는 관절 주머니라고 하는 주머니가 꽉 차지하고 있고요.
네.
네.
그 주머니 안에 활막이라는 얇은 막이 있어서 부드러운 활액을 분비시켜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활액이 관절 주머니 안에 꽉 차 있고, 그리고 연골이 이렇게 뼈 끝에 있어서 부딪히지 않게끔 해주는 건데요.
음. 네.
음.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목 꺾어보면 이렇게 소리 나고 하잖아요. 관절 소리.
맞아요.
네네.
그게 활액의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음.
아.
활액들이 이 관절과 관절을 보호하는 내부적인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아, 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관절을 이루는 다양한 요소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이 하나하나의 문제가 좀 생기게 되면 여러 가지 질환에 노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관절에 대해서 좀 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상체에 있는 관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우리 인체에서 가장 움직임이 많은 그런 관절로 알고 있는데 이외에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예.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우리 몸의 모든 관절 중에서 가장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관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어깨뼈, 그다음에 위팔, 그리고 이 쇄골, 이렇게 세 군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네.
음.
실제로는 어깨뼈와 위팔 사이 부분의 연결 부분을 흔히들 어깨 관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깨 뼈 부분에는 관절와라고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위팔에는 볼록하게 된 부분이 있어서 이 두 개가 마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
음.
마주친 부분 주변으로 관절순이라는 것이 둘러싸고 있어요. 그리고 이 관절순과 인대, 그리고 관절낭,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서 관절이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음. 음.
그다음에 그 이외에도 그 겉에 이 어깨를 움직이게 되는 네 가지 근육, 흔히 회전근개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네네.
네.
이 네 가지 근육이 둘러싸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바깥쪽으로도 또 우리 몸의 목, 그다음에 등, 가슴 이런 부분과 연결되는 근육들이 그 위를 덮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아주 기능도 많고 또 구조도 복잡한 만큼 그 문제도 많이 생기는데요. 그 어깨 관절 질환을 보면 오십견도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회전근개 파열이라든지 그리고 뭐 어떤 여러 가지 그냥 곧바로 떠오르는 질환만 해도 몇 가지가 되는 것 같은데, 자, 구체적으로 어깨 관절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건 이 원장님께서 알려주시죠.
네네. 음. 네.
예, 저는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어깨질환 환자분들의 어깨 질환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네네.
먼저 세 가지 생각해봤는데 회전근개 파열, 그리고 석회성 건염, 그리고 어깨 충돌 증후군 세 가지가 생각이 나네요.
네.
아, 네.
네.
이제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는 거는 어깨 관절을 이루고 있는 큰 근육 4개가 있는데요.
네.
이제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 4개 근육이 엄청나게 덩어리가 큰데
음.
네.
네.
어깨를 이렇게 회전시키는 기능을 다 담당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근육들을 이 네 가지를 한꺼번에 회전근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회전근개에 많은 힘줄들이 있는데 그 힘줄들이 노화나 각종 요인에 의해서 이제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거나 조금 파열이 일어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비유하면은 우리 옷 오래 입으면 집에 있는 잠옷 같은 거 <laughs> 이렇게 좀 살짝 뜯어지고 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그런 것처럼 이제 근육이 사이사이에 뜯어지는 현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점에서 염증이 발생하고 그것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는 거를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석회성 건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확히 발병 원인은 정확히 모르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 30대에서 50대 여성분들 위주로 호발하고 있어요.
어.
음.
근데 이 회전근의 힘줄 부분이 약간 석회가 침착되는 현상이 있고 혹은 석회처럼 약간 딱딱하게 그 탄력성이 잃어버린 현상이 있는 거죠.
어.
음.
그래서 특정 지역에 이렇게 초음파 진단이나 검사를 했을 때 좀 이렇게 하얗게 약간 나오는 현상이 있는데 이 질환도 요즘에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마지막으로는 어깨 충돌 증후군인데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경우는 어깨 위에 견봉이라는 여기 천장뼈가 있는데요.
네.
이 팔을 원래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제 이 회전근개가 이 어깨 상완근의 상완 골두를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
네.
이렇게 안 부딪히게끔 되어야 되는데 이게 그대로 이렇게 부딪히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들면은 딱 찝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약간 극상근이나 다른 근육들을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도 환자분들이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네.
이 세 가지 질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듣기만 해도 벌써 어깨가 좀 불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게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증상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야지만 이 병명을 정확하게 좀 진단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앞서서 세 가지 지금 대표적인 질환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가장 익숙한 건 바로 오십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발병 연령도 많이 낮아지면서 40견이라는 말도 좀 생겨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오십견은 어떤 질환인지 이에 대해서 좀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들 50세쯤 돼서 어깨가 아프다라고 하면은 그냥 전부 오십견이라고 표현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실제로 오십견은 동결견이라는 다른 이름이 있고 딱 구체적인 이제 증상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오십견은 특별한 외상이 없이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이거 왜 나타나지?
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근데 외상이 없으면서도 그다음에 움직임에 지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십견이신 분들한테 팔을 들어보셔요. 그러면은 여기서 안 올라가요? 라고 표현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네.
이건 이제 가장 심할 때인데요. 그래서 원인은 굉장히 불분명하지만 이제 노화나 운동 부족이 원인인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증상이 발생해서부터 끝날 때까지 약 1년 반에서 2년 정도 굉장히 긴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증상으로는 굉장히 심한 통증이랑 야간 통증이 있는데요. 이건 초반에 주로 나타나게 되는 증상이고요. 그 이후에 능동적이고 그다음에 수동적인 모든 운동들이 제한이 되게 되는데 그래서 어깨를 돌리거나 아니면 들거나 하는 이 모든 동작들이 힘들어지는 것이 바로 오십견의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 동결견, 그러니까 오십견이 그 진행되는 어떤 기수에 따라서 증상도 다르고 어떤 그 치료하는 접근 방법도 달라진다고 들었는데 이것도 좀 이어서 설명해 주실까요?
예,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3가지 기로 나누게 되는데요.
네.
처음에 3개월 동안에는 굉장히 통증이 심합니다.
네.
통증이 점점 심해지면서 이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점점 줄어드는 걸 느끼게 돼요. 그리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통증을 호소하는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 힘든 시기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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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시기를 지나서 3개월에서 12개월까지의 기간 동안에는 가만히 있을 때 통증은 이제 점점점 줄어듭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통증으로 점점 넘어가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내가 움직일 때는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자꾸 움직였을 때는 왜 이 이상 안 움직이지? 하는 이런 수동적인 관절 운동 범위가 제한이 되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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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3기, 1년 이후가 지나게 되면은 이때를 사실 그 오십견이 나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굉장히 통증이 가벼워지고요.
네.
그다음에 이 관절에서 이제 옛날보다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줄어드는데 그걸 벗어나려고 할 때만 아프거든요.
아, 이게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점점 그렇게 변해갑니다.
아, 네.
예, 그래서 그래도 당연히 이제 그 차이가 있는.
아.